수케이스.
huasm의 천연소가죽 카드홀더 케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제품 색상은 brown, light brown이고요. 제품은 카드 수납과 지폐 수납과 그리고 신분증이나 명함 등을 꽂으실 수 있는 카드홀더로 되어 있는데요. 굉장히 부드러운 천연 가죽을 사용을 했고요. 굉장히 느낌이 부드럽습니다. 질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서 그래서 만지고 싶은 느낌이고요. 네, 핸드, 한번 카드를 수납해 보겠습니다. 카드 수납이 부드럽게 잘 되고요. 네, 뒤쪽에는 명함이나 신분증이나 사원증 같은 것들을 끼워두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끼워두시면 투명하게 보여서 이게 잘 보일 수가 있고요. 그 제품 가운데를 보시면 현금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비상금 같은 것들을 넣어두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색감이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의 색상이고요. 투톤 배색으로 단조로움을 피한 제품입니다. 마감 처리도 굉장히 견고하게 잘 되어 있고요. 홀더 끈을 보시면 연결 부분도 굉장히 튼튼한 금속 재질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. 중간에 매듭 부분도 빈티지한 느낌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굉장히 멋이, 멋스러움을 더해줬고요. 그리고 제 가죽 끈도 굉장히 두껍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아무리 당겨도 절대 끊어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끝부분의 매듭은 일반적인 매듭으로 묶어놨는데요. 제가 세게 당겨도 풀어지지가 않습니다.